네, 우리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삼월 한 달간 우리에게 그 어느 달보다 코로나 확진자의 숫자가 많이 이렇게 증가되는 것들을 우리가 보고 목격하게 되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달이 잘 이렇게 지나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사월은 더욱더 하나님의 은혜와 또 평강이 우리 가운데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사정이 있어서 저희 반주하는 자매님께서 좀 몸 컨디션이 이렇게 썩 좋지 않아서 함께하지 못했는데요. 우리 같이 한번 반주가 없지만 같이 한번 우리의 찬양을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서 같이 한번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라는 그런 찬양인데요. 이 찬양 우리 고백을 우리 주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갈 때 꺾지 않으시는, 산 갈 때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그 사랑 날 위해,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그 사랑 얼마나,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욕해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욕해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예배 자리로 이렇게 나아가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던 그 사랑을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깨닫는 시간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깨닫는 자가 말씀대로 살 줄 믿습니다. 오늘도 말씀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의 삶과 우리 일평생 삶 가운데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뜻대로 살아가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반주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laughs> 심하죠. 네, 그만큼 이렇게 섬기시는 분들이 얼마나 이렇게 수고하는 그 과정 가운데 아름다운 이렇게 하모니를 이렇게 맞출 수 있는지를 생각해 보게 되는 오늘 아침 찬양인 것 같습니다. 함께 나눌 말씀 보도록 하겠는데요. 삼월의 마지막 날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마지막 말씀이겠죠. 이십사 장 사십사 절부터 오십삼 절까지의 말씀 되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부터 오십삼 절까지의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이렇게 주의 말씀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사 절입니다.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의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삼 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그들을 데리고 베다니 앞까지 나가사 손을 들어 그들에게 축복하시더니 축복하실 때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려지시니 그들이 그에게 경배하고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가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아멘. 오늘 누가복음 마지막 말씀을 우리가 함께 보게 됩니다. 누가복음의 마지막 이십사 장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그런 말씀인데요. 어제 말씀 가운데 제자들에게 가장 필요한, 그 두려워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필요한 평강을 예수님께서 선포하셨고, 이 부활이 확실하다는 것을 알려주고자 제자들과 함께 잡수시던 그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계속해서 부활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증거하고 계시는데요. 오늘 말씀에는 이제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난 이후에 승천하시는 장면까지 오늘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승천하기 앞서서 제자들에게 꼭 알려주고 싶었던 것, 또 제자들에게 꼭 보여주고 싶었던 것을 오늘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데요. 먼저 무엇을 알려주고 싶었는가? 우리 사십사 절 말씀 한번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아멘. 여러분, 여기 나와 있는 모세의 율법, 선지자의 글, 시편, 이건요 그냥 구약 성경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구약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예수님에 관련된, 즉 메시아에 관련되어 있는 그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지 않느냐는 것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메시아가, 즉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고난을 받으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실 것이라는 것을 이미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 기록된 말씀이 나를 통하여 이루어졌다는 것을 너희가 생각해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그 맥을, 그 성경에 나와 있는 기록된 말씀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시는데요.
가르쳐 주실 때 이런 표현이 있어요. 사십오 절에 보니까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난 이후에 엠마오로 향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말씀을 가르쳤을 때 그들이 그 말씀을 듣고 뜨거워졌더라, 이런 표현이 있었던 것처럼 오늘 이 열한 사도에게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말씀을 가르쳐 주시게 됐는데 그들의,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요, 성경을 깨달을 수 있게 되는 것은 우리의 마음이 열려야지만이 성경이 깨달을 수 있겠구나라는 것을 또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한마디로 그냥 일반적인 상식과 일반적인 지식으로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기가 쉽지가 않은 거 아니겠습니까? 만약에 읽기만 하면 깨달아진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다 예수님을 믿었겠지요. 그러나 아시다시피 읽어도 깨닫지 못하는 사람이 너무나 많습니다. 즉 말씀을 깨닫기 위해서는 마음의 문이 열려야 되는 것이고 영적 통찰력이 임하였을 때 말씀이 깨닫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저는 먼저 축복하고 싶은 것은 아침마다 큐티하신 분들, 또 성경 말씀을 통독하거나 읽으신 분들 가운데 읽는 것으로만, 묵상하는 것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문이 열리며 영적 통찰력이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할 수 있기를 주 여러분 축복합니다. 바로 제자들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통하여서 마음의 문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성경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가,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게 될 것이다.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하시게 될 것이다. 삼 일 만에. 그리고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열리게 될 것이다. 어디서? 모든 족속에게 전파되면서 이런 일이 이루어지게 될 것이라는 것을 예수님이 다시 한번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모든 족속입니다. 유대 땅 가운데만 일어난 것이 아니라 모든 족속, 유대와 플러스 이방 족속 가운데도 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즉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고난과 죽음과 부활이 일어났다는 것을 증거되게 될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 이 명령이 제자들에게만 하신 명령이 아니라 이 글을 읽고 있는, 이 말씀을 듣고 있는 모두에게 하시는 명령의 말씀, 오늘 말씀의 제목이죠. 우리 사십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고 잠시 후면 이 말씀 가운데 이제 승천을 하십니다. 승천하시고 전에 꼭 제자들에게 하고 싶었던 말씀이 이거예요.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니라. 증인은 본 것을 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제자들은 이 모든 것의 목격자였습니다. 또 증인으로 세움을 받은 자가 된 것입니다. 근데 이 열한 제자뿐이겠습니까? 우리들에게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본 것, 너희가 들은 것, 너희가 목격한 것, 너희가 느낀 것, 이 모든 것에 너희는 증인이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에 우리가 어떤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요, 아, 나는 그냥 이렇게 예수 믿었으니까 이렇게 예배만 드리고 죽고 난 이후에 천국 가는 것으로만 만족합니다 라고 생각하며 신앙생활하고 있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그 말이 맞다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잖아요. 오시고 난 이후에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고 부활하셨는데 예수님 또한 그냥 그런 모습으로만 끝냈을 것입니다. 자, 내가 너희를 위해서 이 땅에 왔다. 그리고 나는 부활했다. 믿어라. 믿는 자는 구원을 얻게 될 것이요 영생을 얻게 될 것이다. 단순하게 이렇게만 보여주시고 선포하시고 끝냈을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알다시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요, 최선을 다하여서 복음을 증거하셨고, 즉 복음이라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말씀을 가르치셨고 끊임없이 병든 자들, 약한 자들을 고쳐주셨지 않겠습니까? 한마디로 예수님께서는요, 그 모든 과정을 통하여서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을 얻게 하기 위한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최선을 다해서 가르치시고 행동하셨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의 관심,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의 관심은요, 그래 어디 한번 내가 새로운 언약을 너에게 줄 테니까 믿고 싶은 사람은 믿어봐, 이게 아니고요, 주님은 우리 모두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한 사람이라도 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믿고 천국에 오기를 하나님은 간절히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선택받은 제자들을 통하여, 또 먼저 선택받은 저와 여러분들을 통하여 주님이 원하시는 건, 너희는 이 모든 것들을 들었으니, 이 모든 것들을 목격했으니 증인이 되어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명령은요, 너 그래 시간 좀 되고 또 상황이 되고 마음이 되면 증인 좀 해봐, 이 말씀이 아니고요, 명령입니다. 내가 너를 선택한 것, 내가 지금까지 너를 가르친 것, 내가 너희를 통하여서 깨닫게 한 것, 이 모든 것은 증거하라고 이 모든 것들을 이루어지게 된 것이니 너희는 꼭 증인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 증인이 된다는 게 쉽지 않습니다. 때로는 사회적인 그런 시선과 이 관념을 뛰어넘는 말씀을 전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인간의 생각과 인간의 능력으로는요 온전하게 증거하기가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그것을 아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또 다른 보혜사 성령께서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너희의 힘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이 증인된 삶을 잘 감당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 말씀이 사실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이지만 오늘 보고 있는 말씀 사십구 절 말씀에도 나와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 사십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여러분, 이 말씀 가운데 약속하신 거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성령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증인이 되라고 우리를 세워주셨지만 그 사역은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예수님도 너무나 잘 알고 계셔서 성령의 능력을 힘입으로 이 모든 것을 온전하게 감당할 수 있다는 것을 예수님도 너무 잘 알고 계셨기 때문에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다고 막 나의 혈기와 나의 경험과 나의 위치에 따라서 할 것이 아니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요, 약속해 주신 성령을 힘입어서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선포하고 증인될 수 있도록 노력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운데 아, 그렇구나, 나도 증인이 돼야 되겠구나, 이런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요, 먼저 순서가 있습니다. 주님, 이 증인된 삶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 충만함을 나에게 허락해 주세요. 나의 힘으로 얘기하고 나의 힘으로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나에게 함께하여 주시사 성령의 능력으로 증거하는 삶을 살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며 성령을 사모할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성령의 능력을 받은 제자만이 진정한 제자가 될 수 있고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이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능력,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제자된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예수님께서 말씀을 다 하시고요, 마지막 승천하시는 모습을 제자들에게 보여주십니다. 여러분, 이 승천하시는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오십 절과 오십일 절 말씀을 통하여서 승천하시는 장면을 보여주시는데요. 이런 거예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예수님께서 그들을 데리고 베다니 앞까지 나가사 손을 들어 그들에게 축복하시니 라고 되어 있어요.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해서 손을 들어 축복을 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십일 절에 보니까 축복하실 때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려지시니라고 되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마지막 모습이, 특히 제자들에게 있어서 마지막 모습이 어떠한 모습입니까? 너희들 이 세상 가운데 잘 지냈으면 좋겠어. 다시 만날 일이 있는데 다시 만날 그때까지 너희들 승리했으면 좋겠어. 내가 너희를 축복하노라 라고 하면서 인자 모습을 가지시고 제자들을 축복하시면서 승천하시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하늘로 올려진다는 이 뜻이 승천이라는 뜻인데요. 예수님은 구약시대에도 승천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에녹, 그 다음에 엘리야, 이 정도는 이렇게 승천했다라고 기록은 되어 있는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승천했는지는 보여주지, 보여주고 있지는 않지만 예수님의 승천은요, 보이는 데서, 제자들이 보이는 데서 육체로 승천하였다는 것입니다. 아마 저는 그 몇 가지 요인들이 있지만 제자들의 목숨을 다 바쳐서 복음을 증거하며 순교했는데 그럴 수 있었던 가장 근본적인 이유 가운데 하나는 승천하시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축복하시면서 다시 만날 때까지 잘 있어. 힘내. 증인된 삶 살아야 돼. 내가 너에게 축복하노라. 나중에 다시 만나자. 나와 함께 해줘서 나도 너무 좋았어. 이렇게 하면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어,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주시면서 승천하신 것 아니겠습니까? 마지막에 어떠한 모습을 보여주느냐가 정말 그 남는 것인데, 그러다 보니까 죽음을 앞두고 있는 사람의 마지막을 통하여서 임종을 기다리면서 이 사람이 어떠한 이야기를 하는가, 그 이야기가 굉장히 중요하게 받아들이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제자들이 마지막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바라봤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을 축복하고 승천하셨습니다. 그러자 어떤 일이 벌어졌는가? 우리 오십이 절, 오십삼 절 말씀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그에게 경배하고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승천하시자 경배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에게 경배했는데요. 예수, 예수님이 예수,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난 이후에 자신들의 뜻대로 되지 않자 근심하고 염려하여 다 떠나버렸던 제자들이 이제는 자신들에게서 떠나서 승천하셨던 예수님을 바라보자 경배하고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충만하게 그 가운데 은혜가 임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무슨 일을 하게 됩니까? 예수님이 약속하셨잖아요. 내가 너희 아버지로부터 약속하신 것, 즉 성령을 너희에게 보낼 것이다 라고 하셨기 때문에 그 말씀을 기다리고 그 말씀을 사모하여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그들의 삶이, 그래 우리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것처럼 성령이 임해야지만이 우리가 능력을 받아서 복음된 삶, 즉 증인된 삶을 산다고 하셨지. 자, 이제 우리 함께 모여서 찬양하면서 경배하면서 기다리고 성령 약속하신 그 성령을, 뭐 그들은 성령인지 몰랐겠지만 주님 하나님께서 보내주실 약속하신 것을 우리가 기다리자라고 하면서 성전 중심의 삶을 그들이 살게 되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아시다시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을 통하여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알다시피 사도행전 또한 누가가 쓴 것입니다. 누가복음도 누가가 쓴 것입니다. 그래서 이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더라. 뭔가 사도행전과 오버랩되는 모습을 우리에게 이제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승천으로 이제 끝이 나지만 사도행전은 예수 그리스도의 승천으로 시작이 되는 말씀이거든요. 그러면서 본격적으로 제자단, 제자의 삶, 즉 증인된 삶이 무엇인지를 사도행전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는 그런 내용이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이 과정이 우리에게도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주님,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증인으로 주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사오니 주님, 증인된 삶을 살 수 있도록 성령이여 나에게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기대함으로 기쁨으로 이 모든 것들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지 않겠습니까? 오늘로써 누가복음 말씀은 다 끝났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 땅에 오셔서 아름답게 사역하셨던 모습들을 소개해 주셨고, 이 모든 과정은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에게 진정한 구원이 무엇인지 또 영생의 삶이 무엇인지를 알려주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고 죽으셨고 부활하셨으며 승천하셨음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 증인입니다. 이 증인은요, 부인할 수 없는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인 것입니다. 이 사명을 주님 오실 그날까지 잘 감당하여서 잘했다, 그래 내가 너에게 원하는 것이 그것이었는데 잘했다 칭찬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기도할 때요, 나에게 주신 사명을 잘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음에 주님 감사함으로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주님, 나를 증인으로 삼아 주셨사오니 이 증인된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한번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여러분 자신과 여러분의 인생을 위하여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승천하시는 이 장면을 바라보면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사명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되새기게 하심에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는 증인입니다. 증인되라고 주님이 우리를 불러주셨사오니 이 증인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을 사모하게 하시고 기대함으로 기도하고 찬양하며 주님을 경배하는 인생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하여 주의 나라가 확정되기를 간절히 우리가 소망합니다. 이 거룩한 일에 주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고 잘 감당할 수 있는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있는 모습 그대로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도 주 앞에 나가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주시는 그 마음 잘 품을 수 있기를 원하오니 우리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셔서 주님 감사합니다. 특별히 누가복음 마지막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시는 제자의 사명, 특별히 증인의 사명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고, 또 우리를 축복하시면서 아름답게 승천하셨던 그 장면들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다시 만날 그날을 기약해 주셔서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님이 우리에게 당부하셨던 이 사명 잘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하시지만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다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통하여 증인되라고 말씀하셨죠. 주님, 오늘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또 내 가족과 가까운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증거하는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원하오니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 성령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고 우리의 힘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이 증인된 사명을 잘 완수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삼월 한 달간도 주님 지켜주심에 감사합니다. 뜻하지 아니하는 많은 소식들을 우리가 접하게 되었지만 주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살아계시니 사월달 새롭게 맞이할 사월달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을 간구합니다. 더 큰 하나님의 축복을 우리 모두에게 주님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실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리오며 지금 이 시간 우리 인생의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 위로 충만하심이 이 증인된 사명을 잘 감당하기를 원하는 주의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우리의 가정과 일터와 사람 살리는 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